진짜 잘 뛴다. 또 뛰어. 세리야. <laughs> 진짜 잘 따라오네. 진짜 잘 뛴다. 또 뛰어. 세리야. <laughs> 진짜 잘 따라오네. 잘 따라온다. 뛰어, 뛰어. 뛰어, 뛰어. 옳지. 따라와. 오, 잘한다. 뛰어. 뛰어, 뛰어, 뛰어. 어. 어머나, 네가 개냐, 고양이냐. 따라와. 오, 따라와. 응. 세리야, 따라와. 아유, 잘하네. 진짜 잘 뛴다. 또 뛰어. 세리야. <laughs> 진짜 잘 따라오네. 아, 숨차. 뛰어. 뛰어, 뛰어, 뛰어. <laughs> 이제 하기 싫어? 어, 이제 하기 싫어. 그만할까? 응? 이제 그만해? 다리 아파? 세리야, 힘들지? 그래도 운동해야 되는 거야. 너 보고 살쪘다 그러잖아. 갈까?